스피릿 팀 이하림.
타이 라운드 원. 아, 헐!
파이팅! 할 수 있다! 오케이.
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가드 올리고. 오케이, 나이스!
아, 움직임 좋아, 지금.
오케이.
어이, 까비, 까비. 그렇지.
나이스!
아, 그렇지. 오, 로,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킥 연결 없다, 상우야.
네, 롱 한번 가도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오케이.
펀치, 펀치. 아, 좋아.
나이스.
킥까지 연결.
아, 밀어주고.
아, 왜?
밀어주고, 밀어주고. 나이스. 오케이. 잡고 한번 더 쳐주고. 무릎. 무릎, 무릎, 무릎.
오른발, 오른발.
올려, 올려, 올려.
그래!
상우야, 그냥 올리면 돼.
어디 보냐, 어디 봐. 헐!
바로 이렇게 나갔어야 돼.
잡고, 무릎, 무릎. 무릎 한번 쳐주고. 오케이.
아, 왜?
오케이.
바로 차야지.
밀어주고, 밀어주고.
받아치기 안 돼.
돌아서 오른발, 오른발.
오케이, 나이스.
그래!
오케이.
헐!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오케이.
킥, 킥,
킥, 무릎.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쳐주고. 계속, 계속.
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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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
오케이, 계속.
그치고 왼발이다.
나이스, 나이스. 잡고, 잡고.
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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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상우야, 네가 좀 더
오른발 차면 되겠네.
킥 킥이.
나이스. 좀 밀어줘요, 밀어줘요. 나이스.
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헐!
오케이, 나이스. 어, 무릎, 무릎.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상우야, 너무 급하다, 지금. 천천히 하면 돼.
오케이, 나이스.
바로 킥, 킥이 나갔어야지.
오케이, 무릎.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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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아, 움직임 좋아, 움직임 좋아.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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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잡고, 잡고, 무릎. 오케이. 킥, 킥, 킥. 오케이, 무릎. 킥, 킥.
부담 없이 킥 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어이, 킥 좀 더, 킥 좀. 나이스.
주먹 가면 연결해라, 무조건.
오른발 치면 다 맞겠네.
킥 아니다 여기서 또.
공간 나오면 바로 다 맞겠네.
주먹 좀 줘도 될 것 같아요.
주먹 주면서.
오!
One,
좋아 좋아.
Three, Four, five, six, seven,
급하게 하지 마라. 급하게 하지 마라. 상우야, 날 얼굴 얼굴 보고 바로.
못 봐라 목, 못 보고 치라.
그래, 계속 계속.
상우야 못 보고.
주먹 주먹.
무릎 무릎.
상우야 공간 주고.
상우야 이제 이렇게.
붙지마, 붙을 필요 없어 지금은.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내를 보지 마라.
네 공간, 네 거리를 잡아.
니킥 니킥. 주먹 쳐 주먹 쳐 주먹 쳐. 지쳤잖아 상대방 지금.
상우야 클린치 들어가지 말고 네 거리에서 해.
그렇지. 아 상우야 주먹이 없다 늦다.
킥. 손 먼저 치고.
킥 좀 어이 바지 좋아. 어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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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이. 어이. 상우야 집중하고. 자, 지쳤다 지쳤다.
킥 높게 한번 치면 되겠네.
상우야 킥까지 나가라 이거 주먹 다음에.
가라 가라 가라.
상우야 집중해 집중해.
아빠 킥까지 나가 주먹 다음에.
화이팅 화이팅.
Middle middle 그렇지.
괜찮아 안 맞아도 그렇게 쳐야 돼.
Mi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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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dle.
무릎 무릎.
상우야 한 방 한 방 한 방 힘줘.
Middle 치라니까 middle 치고 세게.
밀어줘요 밀어줘요.
아이 그렇지.
오케이 nice.
올리고.
오케이 밀어줘요 무릎. 오케이 nice.
Two 감아 two 감아.
그렇지.
오케이 nice.
나도 올리고.
Two 감아. 오른손 감아.
스트레이트 조심하고. 스트레이트 조심하고.
킥 그렇지. 쳐.
오른손 감아 오른손.
무릎 무릎 무릎.
상우야 킥 다음에 킥까지 나가라.
붙으면 오른손으로 감아라.
하이.
그렇지.
킥, 킥, 킥.
다시.
아, 좀 밀어.
킥.
Middle이다.
오른손 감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좀
힙 한 번씩 해주고.
라이트 훅.
니, 니.
라이트 훅.
니.
무릎. 오케이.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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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가라 가라. 호이.
또 당겨, 또 당겨.
스톱.
주먹 다음에 봐. 공기가 끄라고 있는데.
호이.
움직여, 계속 움직여, 움직여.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하고.
어,
바닥.
체력은 네가 없어.
오예. 다시 이거 다시 바로 들어가야지.
하이킥 조심하면 하이킥.
가드만 바짝 올리면 뭐 없어 아무것도.
어, 계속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하나씩 봐라, 봐라. 오른손 킥까지. 킥까지, 상우야.
밀어줘야지 밀어줘야지 밀어줘야죠.
계속 움직여, 움직여. 어깨 자 움직여. 어, 움직여, 움직여.
원투로 들어오는 거 조심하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무릎, 오케이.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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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수 있다, 할수 있다, 계속.
상우야, 네가 먼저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그냥 링에 있잖아요.
턱 당기고 들어가.
오른손부터 감아, 상우야.
할수 있다, 오케이. 계속, 계속.
상우야, 오른손부터 감아.
아이, 그렇지. 바지까지 연결해.
빼지 말고, 빼지 말고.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뻗지 말고 감아라.
자, 네가 먼저 뻗어야 돼. 가만히 있지 마라.
무릎.
가드 올려. 훅 치고, 훅 치고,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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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무릎.
킥까지 연결해.
오케이.
오른손 감아야 돼.
무릎. 오케이.
감아.
어, 킥까지 차라니까 거기서 바로.
차 그냥. 안 맞아도 차 그냥.
길게 차야지, 길게. 노란 킥 말고 길게 차라.
오른발로 올라가, 오른발.
아이, 그렇지. 다시.
무조건 오른발이야.
턱 당기고, 아이. 턱 당기고 계속 움직여, 계속 잽. 왼손 뻗어주면서, 뻗어주면서, 들어오면 툭 빠지고 툭. 뻗어주면서.
원투로 들어온다, 계속.
자, 들어온다, 들어오면은.
바꿨다.
자, 아이, 킥까지 연결하지.
오른발이다, 오른발이다.
다시 오른발, 오른발.
펀치 한 개, 펀치 한 개.
그렇지, 또.
예. 돌려라, 돌려라.
왼쪽.
상우야, 돌려라, 오면.
자, 상우야 지쳤다. 어, 바디까지, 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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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오케이. 무릎 한 번 더. 무릎 한 번 더.
밑에까지 연결해라. 하이킥 노린다, 지금부터 하이킥. 하이킥 노린다, 상대방은 지금부터.
가드 올려라, 가드만 올리면 돼.
받아치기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무릎, 무릎. 오케이.
야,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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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밀어내, 밀어내. 같이 잡아.
밀려.
돌려, 돌려.
계속, 계속.
툭.
계속 못 나가게, 계속 못 나가게.
그때 펀치가 나가야지.
무릎, 무릎, 오케이.
상우야, 힘내라, 얼마 안 남았어.
빠져나가라.
오른발, 오른발.
배를 잡아라, 배를. 상대방 허리를 잡아라, 허리를. 상대 허리를 잡아라.
바로 니, 바로 니.
진짜 있어. 무릎.
아이, 그렇지, 니 들어가. 무릎, 무릎. 다시.
괜찮아, 괜찮아.
문제 없어, 문제 없어.